자, 살짝 밀, 밀겠습니다. 자, 안아주시고. 자, 보십니다. 자, 보십니다. 자, 입관이요. 이거 뭐, 무거워라. 입관, 뭐, 입관이요.
오, 오, 오.
오, 기분. 어, 잠깐, 베개 줄게.
삼십육 점 칠 도입니다. 삼십육 점 오 도입니다.
해봐 굿자! 전 쿡한직업의 엠씨 채안입니다. 오늘의 국장님을 뵙기 위해 한 사무실을 찾아왔는데요. 과연 어떤 분이 저희를 초대해 주셨을지 너무너무너무 궁금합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네.
<laughs> 혹시 어떤 일 하시는 분인지 바로 여쭤봐도 될까요?
어? 자, 여기는 상조회사고요. 예, 저는 장례지도사 예, 김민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그럼 이건 뭐예요?
어, 요것은 어, 이제 천을 덮어놔서 잘 모르실 수는 있지만 이제 뭐 어떤 분들은 뭐 염시범하는 장소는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계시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아,
저희 직원들 복지 차원에서 이것도 역시 합의하에 당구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장례 지도사들이 이십사 시간 근무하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그런 것 해소, 스트레스 해소를 풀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당구다이까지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어, 그럼 이것도 복지 차원에서 하시는 건가요?
아, 맞습니다. 이것도 어, 다양하게 간식류, 뭐 식사류가 준비되어 있는데 저희 국가공인 자격증을 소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에는 자격증이 꼭 필요한가요?
자격증 없이는 이 업을 종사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왼쪽으로 하나씩 보면은 이제 여기부터 이제 수인역 옆에 보이시는 관 보이시죠? 좀 섬뜩?
어, 저거 관이에요?
예, 관입니다. 예. 이따가 제가 한번 이제 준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 들어가요?
네, 한번 체험해 보세요. 수의, 이게 다 수의예요. 어, 수의.
수영 이렇게 많아요?
수의가 예, 종류가 다양하게 되게 많습니다. 그 다음 예, 염할 때 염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복. 어떤 게 연복이에요?
염할 때, 시신 만질 때 입는 옷, 그 다음에 요거 역시 네, 염할 때 입는 거고요.
이요. 이것도. 네.
이제 관, 저기 보이시는 관에다가 고인을 모시고 관 뚜껑이죠.
네.
이 천판이라고 하는데 천판을 닫고 마지막으로 덮는 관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네, 종교마다 다 차이가 있습니다.
마- 망치도 거기에 쓰는 거예요?
네, 망치도 왜, 망치를 왜 쓰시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이제 고인 좀 풍채가 크신 분들은 이제 관에 들어가시면서 관이 살짝씩 벌어져요. 벌어지다 보면 관 뚜껑이 약간 안 닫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을 치기 위해서 저희가 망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아.
지금 장례용품이 일일이 다 설명을 드리기에는 사실 일반인들에게는 많이 생소하시고 많이 이제 복잡하실 건데 총 육십사 가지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음.
확실히 이렇게 세분화되어 있으니까 더 믿고 더 자기 원하는 대로 이렇게 고인을 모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돌아다녀다 보니까 조금 더 궁금한 점이 많아가지고 한번 본격적으로 얘기를 한번 질문을 해보려고 해요.
네. 음. 아, 네. 무엇이든 다 물어보십시오.
이 일을 시작하시게 된 이유.
이 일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음, 벌써 제가 이제 십육 년 차 이 일을 하고 있는데 십육 년 전에는 이 장례에 학과라는 게 없었던 시절이었습니다.
음.
이제 인맥으로만 갈 수 있는 이제 그런 시절이었는데 매제께서 제가 성격상 이제 잘할 것 같다라고 적극 추천을 했었는데 그 당시 면접이 시신 보는 게 면접이었습니다. 어, 근데 거부감이 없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아, 거부감이 전혀 없으셨어요?
네, 지금 또 전혀 거부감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 일을 사실 할 수는 없어요. 네.
그럼 이렇게 과거와 지금의 바뀐 장례 문화라든가 아니면 방식이라는 게 또 있을까요?
이제 장례 옛날에는 전통식이 있다면 지금은 현대식 딱 정해져 있습니다.
네.
현대식으로 말씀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수의가 예전에는 다 삼배로 돼 있는 이제 수의를 갖췄다고 한다면 현대식으로 장례 문화가 바뀌면서 제가 기억으로 웨딩 드레스를 입고 마지막 수의 대신해서 입고 가시는 분들도 계셨고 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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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웨딩드레스는 기억에 남았을 것 같아요.
어, 있습니다. 네.
고 또 제가 알기로는 뭐 입에 쌀을 넣는다든가 좀
네. 네. 지금 말씀하신 거는 전통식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아,
특히 불교 문화에서는 이제 입에다가 쌀을 넣어요. 이유는 혹시 아십니까?
뭔가 음 뭔가 배부 항상 배가 부르라고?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아, 그거 아니에요?
네. 노잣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승 가서 배고프지 마시고 굶지 마시라고 그렇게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음.
근데 지금은 거의 그런 네, 문화는 거의 없고요.
음. 없는 그 장례에 대한 모든 절차가 또 궁금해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는 사전 상담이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어떻게 장례를 치를 건지에 대해서 미리 가족 회의를 한 다음에 가입하셨던 상조회나 그 다음 이제 문의하셨던 장례식장이나 그런 데다가 이제 문의를 하셔서 미리 장례를 어떻게 치르실 건지를 저희가 어, 어, 상담을 미리 받으셔도 돼요.
음. 아. 돼요?
염을 순서는 이제 지역마다 조금씩은 차이는 있습니다만 보통 임종하시고 이십사 시간 이후에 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 이유는 조금 이제 무섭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어, 돌아가셨다라고 사망진단서를 이제 서류를 받고 나서도 간혹 살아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
섬뜩하시죠? 이제 확실하게 돌아가시고 이십사 시간 이후에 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화장도 해주신다고.
화려하게 할 수는 없지만 스킨, 로션, 이제 립글로즈나 이제 아이라인, 볼터치 이렇게 정도는 저희가 심플하게 해드리고는 있습니다.
음. 아. 헉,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어, 이렇게 배 타고 강 한복판 가서 이렇게 뿌리잖아요.
네. 네.
그거 지금도.
불법입니다. 어, 간혹 티비에서 이런 거 나오면서 이제 유가족분들이 저희들한테 또 여쭤봐요.
아, 진짜요?
어, 그 강에다 뿌리면 안 돼요? 라고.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공식적으로 허가가 나 있는 곳은요, 인천 연안부두에 배를 타시고 이제 부표를 이거 띄워놨어요.
네. 네.
거기에다가 뿌릴 수 있는 곳이 한 군데가 있고요. 현재로서는 강이나 이제 몰래 산에다가 뿌리시는 거는 불법입니다.
음. 법이고.
음, 네.
예전에 제가 듣기로는 그 염할 때 가위가 그, 예, 그 몸 위로 지나가면 안 된다 그런 거 들었었는데,
가위. 예. 아, 어, 다 이제 미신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직업병은
환청이 들려요. 어, 언제 어떻게 전화가 올지 모르고 언제 어떻게 임종하실지 모르다 보니까 이런 전화 환청이 들려서 직업병이 저도 모르게 생긴 것 같고요.
음. 코로나로 인해 코로나 환자분들께서는
코로나 환자가 사망을 했을 경우는 선화장, 후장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자, 오늘 코로나 환자가 돌아가시면 오늘 저녁에 무조건 화장을 시킵니다. 병실에서 바로 수습을 하고 이제 그 담당 병원의 안치실에 모셔놨다가 잠시 바로 이제 화장장으로 이동을 하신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한 가족당 장례
네, 한,
고인당이죠.
비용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총 비용이 나오는지.
음, 음, 하시기 나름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최하는 한 평균적으로 한 육칠백 정도가 지금으로서는 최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최고는 이제 억 단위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 어, 저희의 공통 이제 일 부 마지막 질문인데,
음.
어, 혹시 일 년 연봉이 어떻게 되시는지.
아, 일 년 연봉. 저희들도 이제 성수기가 있고 비수기가 있어요. 날씨가 추운 겨울철에는 사실 저희들한테는 성수기예요.
음.
제일 많이 돌아가셔요. 어, 그다음 이게 날씨가 지금처럼 이제 포근하거나 여름일 때는 사실 많이 돌아가진 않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딱히 뭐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뭐 많이 벌 때는 뭐 이제 뭐 벤츠 예, E 클래스 정도 살 수도 있고요.
음.
더 잘 벌 때는 S 클래스까지도 구매할 수 있는 연봉이 생길 수가 있고, 또 안 될 때는요, 이제 국산차 이제 뭐 최소한 그랜저 정도는 어, 예, 그 정도는 생각하시면 이제 대충 감이 올 거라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일단 어, 염습을 보여드리면서 이제 관 체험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화장관으로 준비를 해드렸으니까 체험하시는 분 조금 긴장을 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누가 하죠? <laughs>
<laughs> 어, 끼우시고 쭉 빼시고, 자, 그렇게 해서 앞으로 쭉 빼보십시오. <laughs> 예. <laughs> 이렇게 손을 손을 천천히 빼보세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빼면 저희가 이렇게 각을 잡고 해드리는 거죠. 바지를 놓고요. 염할 때 고인 남자냐 여자냐에 따라서 이제 사실 남자가 좀 편해요. 들어가는 물건 조금 더 하나라도 좀 작게 들어가서 그런지 조금 더 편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한 세트가 이제 수의를 입힐 수 있게끔 이제 한 세팅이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그냥 누울까요?
어? 누워.
네.
누워봐요.
아니 그 아무것도 없이 그냥.
아, 누워. 여기 베개. 베개 그대로. 잠깐만. 자, 누워요. 옳지. 자, 생략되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습이라고 해서 이제 갖춰져 있는 환의를 아까 말씀드렸을 건데 다 벗겨내고 이제 알코올된 솜으로 이제 다 닦아드려요.
다 벗겨도 되는데 지금.
<laughs> 다 벗겨, 다 벗긴다. 다 닦아드리고 나서 저희가 한지로 되어 있는 이제 지옷이라고 해서 갖춰드리고 이제 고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정성껏 이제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자, 경례. 자, 바로. 자, 다음은 이제, 이제 바지를 입혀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두 사람이 해야 되는군요.
네, 이 염은 이제 이인 일조로 이루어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둘.
어, 왜 내가 또 이상하냐, 기분이.
내가 잡아줄게. 자,
괜찮아.
자, 그 다음은 아까 저희가 미리 아까 수의를 이제 상의죠? 저 개어놨던 건데, 제일 먼저 환의를 벗기고 나서 좀 지금 이렇게 수의를 입히는 과정에 경직이 되어 계시는 분들은 저희가 마사지를 다 해드려요. 팔, 다리를 마사지를 해드려야지만 수의를 입혀드리기가 훨씬 편합니다. 자, 머리 꽉 잡고 계시고요. 자, 음, 우측으로 당길 겁니다. 됐어. 자, 자, 반대로 한 번 더 갑니다. 자, 하나, 둘.
와. 아, 이거 진짜 기술이네요.
요령만 있으면 네. 자, 됐어.
음. 아, 그렇죠.
경건해지면서 되게 그러네요. 사실은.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마지막, 자, 이제 매듭을 좀 지어드릴게요. 잘 잘. 아, 세게 하지 마. 세게 하면 죽어. 혈액, 혈액, 숨 안 쉬죠? 절도 있는 모습이 딱딱 하게 되면은 유가족분들도 와 해요. 어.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이제 설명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그런데 원래는 말도 한마디도 안 해요. 그냥 딱딱 눈치만 딱 봐도 손만 봐도.
그러면 실제로 유가족이 있을 때 이걸 같이
음. 네, 참관실에서 다 보시게 하죠.
아,
저희가 요걸로도 싸서 나머지 용품으로 또 한 번 더 싸요. 종교별로 나눠져 있는 이제 삼배로 되어 있는 건 다 접어놓은 거지만 꽃갈이라고 해서 요 위에 다 올려드려요. 올려요. 이렇게 살짝 내가 한번 눌러준다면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쁘죠?
아, 이쁘다.
그럼 저희들은 완전 땀이 거의 뭐 범벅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게 사실 대렴이라고 해요. 대렴. 대렴. 대렴이라고 하고 이대로 관에 모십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게 어, 어, 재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꽃갈을 제거하고요. 이제 입관하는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살짝 밀, 밀겠습니다. 자, 안아주시고. 자, 보십니다. 자, 보십니다. 자, 입관이요. 뭐, 무거워라. 입관, 뭐, 입관이요. 오, 오, 기분. 어, 잠깐, 베개 줄게.
잘 됐어요.
음.
어, 괜찮아? 네.
괜찮아.
선생님, 선생님.
어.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자세를
자, 이 문을 닫고 나서는 더 이상 이제 천판문을 열 수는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하시고 싶은 말씀 더 있으시다면 하시고 더 이상 없으시다면 이제 천판문 모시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시겠습니다. 자, 좋은 데 가십시오.
어. 자, 이제 부활, 부활하셔야죠.
<laughs> 부활하시자.
벌써.
<laughs> 어때? 어때요? 그 깜깜해 아예?
예.
아예? 전부 다 맞죠? 응.
아니,
너무 아예 안 들어오잖아. 그냥 프리 사이즈라 생각하시면 돼.
약간 되게 공, 공허하다.
그렇게 아까운데 그냥 이러고 가시지.
오늘 옷이, 옷이 제일 잘 받아.
이래서 싫어가지고.
응, 잠깐만. 이제 일어나셔도 돼. 네. 응. 그냥 그대로 일어나셔.
이게 너무 예쁘다.
가 잘 어울리는 남자.
좀 무섭기도 했는데 그냥 진짜 잘 갈 것 같아요.
빨리 관을 덮자. <laughs> 안 되겠다. 관을 덮자.
애장품도 넣고 그러시나요?
네, 맞습니다.
신발 아까 준비하셨죠?
네. 네.
아, 아니.
예, 여기 보게 되면은 합니다.
여기다.
안
너무 싫어요. 그것 때문에 와이프한테 잔소리를. 이제 아주 젊은 총각이었는데 와서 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한 이틀, 아, 육 일인가? 못하겠습니다. 안녕.
아, 이렇게?
짬밥 아저씨.
이렇게.
<laughs> 불안해서 못 가겠어요.
자, 방문하겠습니다. 편안해.
생각보다.
어.
전 그런 거 그렇게 무섭진 않은가 봐요.
오, 되게 싫어하시는 분 많은데 무섭다고.
아, 진짜요?
체질.
어.
어,
생각보다 아늑한데? <laughs>